잡았다.
나이스. 타라 센터.
엘프리데. 엘프리데 초계피.
아, 까비. 맥시모 빨걸.
엘프리데 초계피. 아, 입구컷.
타라 뒤.
호잇!
타라 뒤.
아, 계속 돌아온다.
아, 타라 뒤에 있는 건 뻔히 알았는데 반이 느렸다.
규율을 어긴 자를 기다리는 운명은 하나뿐.
제발 보고 있었는데 사거리가 짧네.
그러니까 지금 탱커 팰 때가 아닌데.
네 운명은 정해졌어. 무너져.
와, 디아나 계속 봐주는데?
죽어줘. 운명은 항상 시리고 날카롭.
가비. 1대1 기반. 타라 센터 쪽이야.
이거 버리고.
타라 센터 쪽이야.
이거 엘프 스페 빠졌다. 디아나 스페 빠지고.
딱 좋아.
방금 좋았다. 여기 조심해야 된다.
냉.
아, 디아나 누가 좀 떼주면 저거 엘프 참교가 안 돼.
죄송해요. 제가 지금 그냥 휙휙 나가 죽고 있어요. 제가 죽고 한타가 시작해가지고요.
뭐야, 개복치야. 빨리 키워야겠다.
아, 제가 ET를 먼저 가고 한타를 해야 되나?
뭐야? 뭐.
그거.
<laughs> 아, 눈앞에 밥이 있는데.
아이고.
제사밥.
야, 타라 돈다. 아, 알았는데. <laughs> 알았는데.
뭐 하나 넣을게.
내 제육덮밥. 아.
야, 그래, 가봅니다.
아, 이거 핵 있어.
야, 타라 ET 나왔다, 야. 답도 없네.
어?
이빠 해봐, 이빠 해봐. 핵반지? <laughs>
까비.
1조.
와, 개피.
개피.
초록 개피.
먹혔음.
뺏겼다.
아, 깜짝이야.
백을 안 하네. 튀어!
타라 저기 멀리 있고.
튀어! <laughs> 웨슬리 존내 빨리 튀는 거 봐.
어?
오, 떴어, 뭐야?
그거 안 깔았음
지금은 언제나
와.
살았다.
갑작스럽게 찾아오지.
<laughs>
<laughs> 아, 너무 전국인걸? <laughs>
아, 엘프. 타라 여기.
난 타라가 그렇게 따라올 줄 몰라.
어?
나이스.
생각보다
와, 개 잘했는데.
와.
아, 트랙시 소리 들리는 게 어딘지 모르겠다.
예. <laughs>
오케이.
아, 나만 그 생각한 거 알지?
더 이상의 위험은 없을 거야.
<laughs>
뭐가 안 보이는데요? 오케이.
트릭시.
오, 좋됐다.
야, 이 자식들아!
나이스.
예, 스텝 빠짐.
라이언 나왔다. 건물 부수네.
아, 눈 닫고 <laughs> 스킬을 못 썼네.
아, 개웃기네, 진짜.
<laughs> 이봐, 진짜 재밌는데?
아, 저기 라이언 없겠지?
여기 샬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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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샬롯 일로 샬롯 일로 샬롯아
여기 있어. 밥 먹고 와, 밥 먹고 와. 야, 니 찾는다, 니. 니가 샬럿이다, 니가 샬럿.
샬롯아. 오케이.
잘러서 애타게 찾는 리얼.
<laughs> 존나 애타 존나 애타났다. 엘프.
뭐하냐? 아! 아! 아!
저희 샬롯이
비구름이 깔리는 바람에.
편식이 좀 심해요.
뭐임, 뭐임, 뭐임? 나도 소스 꽂으면 돼?
라이언, 라이언, 라이언.
<laughs> 뭐야 얘. 왜 잡기 안 쓰지? 없나?
아니 쟤네는 트릭시가 왜 이렇게 못 컸지? 3kill? 3kill 다 나일 텐데. 못 컸네. 방타야지 여기서.
아, 이 판 개웃기다.
존내 억울하다.
이거. 아.
또 돈다 이거 또 돌아. 이거 한타 하고 먹죠? 윤학도 있다.
오른쪽 디아나.
여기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나?
비유 뭐 읽었?
뭔데요?
타라 이 옆에. 타라.
트릭시 뒤도는 것 같은데? 애 또 여기 있다가 안 보인다. 맞네.
써있네.
안 죽어, 안 죽어.
어이구, 막혔다.
윤학이다. 띠부레.
즐거웠지만 여기
따시가.
운명은 항상 시리고 날
기다려.
여기가.
내가 줄게.
아, 빨리 와, 빨리 와. 아, 와, 씨, 밥. 오, 뭐야?
야, 싱크 좋았다잉.
나이스. 이건 라이언 궁 때문에 산 거 같다. 공간 발해. 오, 뺏길 뻔. 공간 발해 이런 거 써가지고.
<gasps> 어이구.
칼날로. 밥 먹을 준비 됐습니다. 입에 넣어주세요.
어? 왜 이리 안 내려와 얘?
안 내려와서 안 구름.
그거 딱 생각하고 핵펀치 박은 건데. 까비.
아, 그랬어요?
네.
밥 넣어드릴게요.
입시 나왔다.
와, 그걸 다이가 다 먹네.
나?
생각보다 괜찮네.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돌 못하겠는데?
어!
더, 좀만 더.
야! 가지마!
야야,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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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빼죠? 피 없다 우리.
<laughs> 벽도야. <laughs> 저 벽도 쓴 거 아니야?
뭐야, 왜 이렇게 세? 딱총. 딱총 링이야? 아, 공치?
아니?
내가 먹을 게 없어.
몰라, 나 못 꼈냐?
없는 것 같은데 평타링.
아, 나 평타링 없어.
야, 밥 좀 뿌려봐.
여기 엘프.
<laughs> 앞에다 뿌려서 난 립을 챙긴다. <laughs> 가는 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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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라, 여기 타라.
어, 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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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
가는 중, 가는 중.
2번 먹음, 2번 먹음.
<laughs> 가는 길에 또 먹고. <laughs> 오케이.
아니, 저거 휴톤한테서 절대 못 도망치지.
오케이.
죽어버려. 더 이상의 위험은 없을 거야.
우리 돌 밥 줘야지.
오케이, 리치 죽어있고.
맛있다. 뭐야, 얘 뭔 일 있나?
리치 부활. 저 라이언 놓치나?
아니요?
예.
아, 잡을걸?
잡았다. 다행이네.
딱 좋아.
아니야, 중앙은 아니야. 중앙은 아니야.
아, 그냥 지나가려고.
맞아, 중앙은 아니야. 중앙은 아니야.
<laughs> 아, 그냥 지나가려고요. <laughs>
여기 오면서 밥 먹어요.
방어요? 저 살짝 칩니다. 유나가 없을 때.
자.
전 여기 그거 박스 깨고 가. 아, 안되겠다. 박스 깨면 안되겠다. 트릭시 소리 들린다.
왜요?
여기 근처 트릭시 소리 들린다. 중앙. 이거 저 그냥 진입할게요. 애들 못 오게.
타나토스 오나?
핵 준비 좀.
개피.
이거 바야바 가능한가? 까비.
아,
아, 나 바야바 생각하고 쐈는데 까비. 반응 빠르네.
먹음, 먹음, 먹음.
릭시 안 보임?
안 올 듯.
까비.
릭시가 좀 많이 못 컸다. 의외로.
생각보다 괜찮네.
너무 빠른.
못 먹어도 일단 먹고 보는 거지.
옆에 지뢰 타면 내가 봐줄게.
타라 이 안에 있고.
네.
어? <laughs> 에이?
해당당해.
이거 왜 여기 오냐?
딱 좋아.
아이고.
저 맛있는 걸 저리 멀리 보내다니.
야, 우리 시야 다 보여. 안 돼. 여기 가능?
갈게요. 열심히.
아깝다.
아, 중앙 좀 무섭네.
지금 얘네 돌 못 봤음.
아, 하여간 진짜 교감을 방해하는 친구들.
교감이네, 씨.
트레시?
생각보다 괜찮네.
이거 먹는데?
응.
랄랄랄랄랄랄랄라.
이거 계속 쳐서 보여줘야 돼.
아, 벌써 들어갔네?
왔다.
죽어줄?
돌 죽나?
와, 소스 깨졌다.
죽어줄래?
어, 죽었어.
야, 그럼 그냥 빠짐.
아, 아.
자, 빠질게요. 집에 갈게요.
네.
아니, 여기서 한타 하실? 애들 다 오는데?
아니요.
가능, 핵 가능.
노궁, 노궁, 저 노궁. 가긴 간다, 그럼.
둘.
와우. 라이언 중앙.
여기 타라.
나이스인데?
와, 타라 개피.
타라 완전 개피. 스치면 죽어요. 어, 죽었나?
내가 밥 넣어줄게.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밥이 안 넘어가. 밥이 안 들어가. 밥이 안 들어가.
여기 이녹이야, 이녹.
일로 와. 자, 살려줘, 살려줘, 죽지 마. 내가 밥 먹을게. 와봐, 와봐. 저 한 대.
어, 나이스.
다 입으러 가야지.
좀 봐라, 빨리.
<laughs> 좀 바로 빨리래.
으악!
아, 쌍놈 새끼.
Trooper 하나 치러 가야 돼. 하나.
어디가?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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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운명은 항상 시리고 날카롭지.
이게 밥이 고각으로 안 넘어가네, 담벼락을.
띠영. 저게 벽이 높아서 그럴걸?
저 벽도 하나의 그거 아닌가?
으악.
약간 1.5%인가?
맞아요. 장애물?
네.
한 그 정도 돼요. 어이, 왜 이렇게 아프노, 이거.
밥 먹어, 밥 먹어, 밥 먹어. 나 말렙이야.
못 먹는다고?
나 말렙이야. 이거 먹어야 돼.
아, 쉣!
뭐야?
<laughs> 이거 휴톤 줘. 어!
어, 좋아. 아니야, 먹긴 먹었을 거야.
어?
어!
놀래라.
와, 나 너무, 너무, 그랬어.
<laughs>
와.
되나? 안 되겠지?
나야.
저, 핵 있어요?
갖고 올까요?
근데 디아나 때문에 힘들 것 같은데?
도는 건 지뢰가 봐주고 있어가지고 괜찮고.
빼죠?
아니야. 그 지뢰 믿다가 이제 뒤통수 맞아.
오케이.
괜찮아, 도일 밥 먹으면 돼.
단단해졌다.
여기야, 핵이야. 오케이, 림 먹었고.
<laughs> 지뢰?
트릭시 저기 있고. 이거 쟤네 올 것 같거든요? 궁 없다고?
일단 핵 없고.
핵 없다고 이제 올 것 같은데.
아, 무조건 싱크 쓰는 데다 공수해야겠다. 고정이 안 되니까 뭘 들어가질 맞지를 않네, 애들이.
왔다, 왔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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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딜 가?
아, 디아나가 여기 올라왔길래.
뭔 렉이지?
여기 타라.
저기 오른쪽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트릭시.
휴톤 잘 컸다.
그거 가면 안 된대.
응, 응.
까비. 저 근데 선봉장이에요. 딜 안 나와요.
괜찮아, 모자란 딜. 소스 한 대 같이 때려주면 되는 거 아이가?
<laughs> 이것이 우정인가?
사랑이죠.
아, 그렇구나.
일단 여기 라이언.
아, 갑자기 피곤해지는데.
톡.
<laughs> 이쪽에 한번 가볼까나. 아, 여기 있었네.
여기서 그냥 공 칠까요?
저.
여기 맛집, 맛집, 여기 맛집.
아, 안 돼.
야, 뭐야 이거?
아, 잘못 썼다.
아, 죄송합니다.
여기 3 명이요.
여기까지.
<laughs>
가는 중.
더 이상의 위험은 없을 거야.
내가 저기 앞에 갈게. 휴톤 쪽.
죄송 괜찮?
아니? 놓쳤어 다.
잘한다.
하나 더.
라이언 잡죠 라이언.
샬롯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보일 쪽.
잘한다. 너무 잘한다.
아,
가자, 가자, 가자.
힘들 텐데.
나 밥 먹어야 되는데.
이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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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녹.
얘 개피.
아!
따따, 따따, 따따.
밥 줄게, 밥 줄게.
<laughs>
운명은 항상 시리고
나랑 호자 칠 사람.
저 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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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자.
아, 나 디아나 때리고 싶은데.
야 그럼 때려 때려 같이 때려.
알았어, 알았어.
으아!
아. <laughs>
나도 디아나, 나도 디아나.
아 저기요.
아이고.
아이고, 샬롯 잘한다.
<sighs>
아, 트릭시 잘 찾았다.
타라, 약간. <laughs> 타라 단단하네.
이 정도는 돼야 재밌지.
타라 진짜.
개웃기다.
<laughs> 웃음 줬다.
<laughs>